여기서 충분히가 득템했었지. 어? 소니코 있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오, 엑셀월드였나? 오. 오. 원래 여기 드래곤볼 있었는데 사라졌네. 여긴 건 다 이제 칸코레. 칸코레들. 여긴 그대로 칸코레 두는구나. 하긴 칸코레 인기가 안 사라질 리가 없지. 리뉴얼했네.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와, 시야가 편해졌어. 깔끔하게 정리했네. 오. 이쪽으로. 저쪽에 볼 거 없어. 아, 얘 오랜만에 본다. 얘 무슨 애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것도 오래된 애니메이션인데 이것도 언제 적 거냐. 여기 또 그렇게 하지 말고 뒤에 같은 데 보면은 있어요 또. 어? 그래도 뒤에 보면 다 있어요 또. 다른 것들. 그거 확인하면서 확인을 하세요. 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이것도 뒤에 있는 거라서. 아, 근데 다리가 너무 아파. 체력적으로 지치네 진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는 건담만 있네. 얘 아직도 있어. 야, 작년에도 있었는데. <laughs> 파인애플. <laughs> 미친. 아니, 이곳은 오오 오 오오 오 농림 농림. 소니코 찾긴 했는데 이거 퀄리티 괜찮거든요. 이거 괜찮은데 사기 좀 무서워. 5만원이야. 유희왕 카드 사기. 세이버들은 다 여기로 옮겼구나. 아쉽게도 살 게 없네요. 살 게 없어. 갑시다. 다음으로. 그래, 여기도 있었어. 넓은 데에서 봐야지. 카카오군도 있네. 귀여운 캐릭터긴 한데 얘도. 소니카. 소니카를 파네. <laughs> 비교한 줄 알고 봤는데 소니카를 파네.
응? 응? 이게 1,500엔이라고? 오. 득템? 득템? 1,500엔. 트라스 하나, 나이스. 오, 예. 역시. 돌고 봐야 돼. 응? 다 있어. 아! 밥 이거 퀄리티 좋은데. 2,800엔. 와, 이거 1,500엔 되네. 와, 후카사쿠라. 퀄리티 봐. 이미지부터. 18,000엔짜리. 아싸, 소니코 가요. 소니코 건졌다. 아, 이거 크다, 진짜. 소니코 건진 거. 야, 와우.
JoJo's Bizarre Adventure, Attack Ultraman, Godzilla, Transformers, many kinds of Gashapon figures, and so on.
자, 그러면 다음 곳으로
We hope you find what you want and enjoy your shopping.
이동합니다.
Thank you.
와, 미쿠가 800엔이야.
Welcome, we have One Piece, Gintama, Kankore, Love Live, Fate, Hatsune Miku, Saint Seiya, Haikyuu, Dragon Ball, Naruto, Sailor Moon, JoJo's Bizarre Adventure, Attack on Titan, Death Note, Gundam, Ultraman, Godzilla, Transformers, many kinds of Gashapon figures, and so on.
오, 여기가 진짜 싼 거 많다.
We hope you find what you want and enjoy your shopping. Thank you. Welcome to Akihabara Liberty. At Liberty, we have One Piece, Gintama, Kankore, Love Live, Dragon Ball, Naruto, Sailor Moon, JoJo's Bizarre Adventure, Attack on Titan, Death Note, Gundam, Ultraman, Godzilla,
오, 다 저렴해.
many kinds of gachapon and so on.
다 중고인가봐.
We hope you find what you want and enjoy your shopping.
오,
Thank you. Welcome to Akihabara Liberty. At Liberty, we have One Piece, Gintama, Kankore, Love Live, Fate, Hatsune Miku, Saint Seiya, Haikyuu, Dragon Ball,
그러네. 상태가 다 좀 그렇네.
JoJo's Bizarre Adventure, Attack on Titan.
비쌀만하네.
Thank you. Welcome to
지금 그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
At Liberty, One Piece, Gintama, Kankore, Love Live, Fate, Hatsune Miku, Saint Seiya, Haikyuu, Dragon Ball, Naruto, Sailor Moon, JoJo's Bizarre Adventure, Attack on Titan, Death Note, Gundam.
6対1でじゃあ授業って。
そうですね。もっと多い時は30対1とかもザラです。
だったら大体その生徒は2、30人って先生が一人で教えてる感じじゃん。
いや、そんなことないですよ。めちゃめちゃ多くて30対1です。普通は10対1とか、少ないと2対1とかもありますよ。
6층에 또 있나봐. 6층에도 한번 가봐야겠다.
そうです、そうです。
들고서 6층도 올라가 보고. 여기였나? 여기에 6층 겁나 싼 거 팔았던가? 맞죠? 여기인 것 같아. 여기가 진짜 저렴했다. 진짜 저렴한데 약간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들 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오, 우와, 퀄리티 개쩐다. 후카 세이버 16,800원. 16,800엔. 와, 이것도 퀄리티 장난 아닌데? 12,700엔? 와, 와, 비쌀만하다 진짜. 저거 12,700엔 주고 살만한 퀄리티지. 나는 보컬로이드를 안 모으지만 내가 만약 보컬로이드 모았으면 샀을 겁니다. 뭐 그런 것들이 있나. 그래서 야, 돈 적당히 들고 오길 잘했어. 만약 내가 전재산 다 들고 왔으면은 적어도 오늘 2만에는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딱 14,000엔만 들고 오길 잘했어. 전신 사이즈 나노. <laughs> 나노한 싸요. 게다가 나노 꽤 싸. 나노 꽤 크기에 대비해서 저렴한 편이에요. 되게.
はいはい。
아이씨. 이거는 조금 애매하단 말이야. 퀄리티 자체가 괜찮은데 이거는 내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대체 그가 원하는 스타일이란 무엇일까? 그린라간 메이드 버전도 있어. 저 두 개 합쳐서 3,000원. 3,000원이면 살만한데. 이번엔 그린라간 바가 아니니까 또 그거는 포기하고. 여기 애니메이션 이름이 전자 뭐냐 무슨 야였는데 저기자. 우와, 소니코 많아. 쓰러지려고 그래. 오, 이 소니코 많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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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 너무 더럽다. 다 좋은데 너무 더럽다. 갈라지기도 있고 저거는 사기 굉장히 애매한 거야. 6층에도 올라가 보자. 가오가 이건가 이게? 가오가 이거 느낌이 나나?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깜짝이야. <laughs> 헐. 설마 이것도 판매하는 건가? 소니코다. 근데 이거는 가격이 뒤순해서 간다. 아까 5만원짜리 있고 6만원짜리 12만 8천, 12,800원. 너무 가격이 뒤순하다는 것 같아 이거는. 아, 소니코 9,800엔. 적절하네 저거. 아, 너무 없네. 슈퍼소니코 동료. 아, 가격 적당한데. 나머지 것들. 아, 돈이 없어.
아, 좀만 저렴했다면 좋았을 텐데. 아, 아쉽다. 제가 여기 먹고 나올 겁니다. 이게 피곤해서 찍는 걸 먼저 들어가기 전에 찍는 거 잊고서 찍었는데, 아, 대박. 대박이야. 원래 아키하바라 UDX인가 거기 밥 먹으려고 했는데 내가 가려던 곳이 없어가지고 포기하고서 내려왔더니, 아, 고고카레 갔더니 고고카레 사람 다 차고 다리는 엄청 아프고 진짜. 그래가지고 그냥 안 되겠다 집에 와야겠다 해서 좀 아닥부닥부닥 해가지고 근처에 있는 라면집에 들어와서 라면 시켜놓고 지금 생맥이 먼저 나와서 일단 생맥부터 먹으려고요. 아, 너무 좋아. 이거네. 아, 힘들어. 너무 힘들었어. 아, 오.
음. 약간 좀 음. 야, 생맥이랑 면이랑 고기랑 김이랑 다. 최고다, 최고.
와, 미친다. 조합 장난 아니네, 이거. 라면이랑 고기.
안녕하세요. 징징쿡입니다. 일단 좋은 일부터 정리하자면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피규어를 5개를 획득을 했고요. 합쳐서 한 얼추 계산하니까 얼추 9만엔?
얼추 9만엔? 얼추 9만엔?
9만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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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엔 정도 사용했고 그 정도는 무난한 거지. 9만엔. 그리고 요 너의 이름은 굿즈 엽서인데? 엽서. 랜덤으로 들어있는 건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 두 개 구매했고 역시는 잘 됐어요. 성공적이야. 근데 안 좋은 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첫째가 다리가 지금 굉장히 안 좋고요. 왼쪽 다리가 진짜 엄청 안 좋아. 상태가 지금 진짜 진짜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좀 큰일 났고요. 내일 약국 가서 약 처방은 받아볼 텐데 좀 큰일 났어. 이런 게 여행이긴 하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점이 <laughs> 일어나고 충동 구매하고 생각지도 못한 걸 발견하고 재미있고 그런 것도 그런 게 여행인데 좀 그렇네. 게다가 이거 찾고 저거 저거 찾고 시간 하다 보니까 또 벌써 1시야. 내일 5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망했어. 나 앞으로 이제 4, 5, 6, 5일 남았거든요? 5일 남았는데 힘내야지. 그리고 돈도 아껴야 되고 생각보다 돈 많이 썼더라고 오늘. 어쨌든 어떻게든 정신 바짝 차리고서 남은 5일을 잘 보내도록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다리 이거 얘 자고 일어났을 때 걸을 수 있는 상태 정도는 됐으면 좋겠는데 내일도 하루 종일, 내일이 진짜 문제고 내일 하루 종일 걸어 다녀야 되는데 근데 어떡하지? 내일뿐만 아니야. 그 다음날부터 계속 걸어 다녀야 돼.
부디 괜찮아지기를. 자, 그럼 이제 슬슬 자겠습니다. 너무 늦었기 때문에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죠, 여러분. 바이바이. 아, 여기네. 어? 아, 왔다. 야, 여기다, 여기다. 좀 더 이쪽으로 가야 되나? 어? 여기네. 이제.